저희가 뭐뭐 얘기했었죠? 전기차랑
그냥 시작이야?
네.
쿨하네.
<laughs>
저희는 오토캐스트고요. 저는 이다일이고 여기 이다정 기자예요. 시작하는데 소개도 안 하고 막
아, 이어서 가는 줄 알고?
좀 빨개졌어요.
안 하셔도 알잖아요.
어쨌건 상하이모터쇼 갔다 와서 그 정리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리포트를 했고 그 내용은 다음 카카오에 가서 보시면은 볼 수가 있어요. 저희가 그쪽에 콘텐츠 공급을 하기로 이게 간 거라 여러분들 유튜브를 통해서는 이렇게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정리는 뭐냐면은 비싼 차, 진짜 비싼 차 이런 거. 첫 번째 차, 벤틀리 뮬산의 WO 에디션.
윌리엄 오엘이라는 창립자.
벤틀리 만든 사람 제일 처음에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WO 에디션.
네. 네. 그 벤틀리의 초기의 차를 본 떠가지고 디자인했대요. 그래서 초기의 차 보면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얼마입니까?
약 4억 6천만 원 정도 합니다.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죠? 한정판인데.
이게 막 깜짝 놀라야 되는데 막 서울에 30평 아파트 못 사겠네 하는 정도라
그래서 생각보다는
보면은 속에도 시트도 빨갛고 막 완전히 빨갛게 이렇게 해놨어요.
약간 중국인들 취향 저격한 디자인인 것 같은데 그냥 원래 디자인이 이런 것 같더라고요. 속안의 디자인이. 좀 에디션답게 좀 특별한 장식들을 해놨어요. 근데 좀 독특한 게 한 가지 있어요.
뭐가 있어요?
크랭크샤프트 조각을 armrest 부분에 장식으로 넣어놨어요.
아까 그 차의 크랭크샤프트 조각을,
네, 이게 armrest 부분이거든요. 내리면 보이는? 약간 기념을 한다는 차원에서 수리하려고 이걸 떼었었대요. 근데 그 조각을 가져다가 이제 여기다가 넣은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베를린 장벽 무너진 돌 조각 팔듯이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네.
<laughs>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게 실내예요.
오, 멋있다.
전체가 다 빨간색이에요. 천장, 바닥, 도어 트림, 빨가지 않은 부분이 없더라고요. 이 차의 주문자도 만났습니다.
아, 그래요? 중국 사람?
네, 중국인이었어요. 주문자입니다. 잠깐만 비켜주세요. 잠시 사진 좀 찍겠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차.
이런 비슷한 가격대의 차가 이제 롤스로이스.
아까는 4억 6천, 이번엔 얼마예요?
제일 인기 있는 컬리넌을 비교하면 4억 7천 정도 합니다.
4억 7천. 컬리는 우리가 라이브도 한 적이 있고 좀 이렇게 한 적이 있죠?
맞아요.
리뷰한 적이 있죠?
뒤에 viewing suite 의자에 앉아서 <laughs> 네.
아, 그 뒷자리 트렁크 열어서 거기서 와인을 마시라는.
네. 그쵸. 거기 앉아서 했었죠.
그 다음 이거보다 더 비싼 차들이 있었죠.
네. 약간 이거를 한 몇 대 정도는 살 수 있는 슈퍼카들이 꽤 많았어요.
그럼 10억?
<laughs> 10억을 훌쩍 넘는 차들이 있습니다. 아크폭스라는 곳의 슈퍼카인데요. 베이징 자동차 산하에 있는 전기차 브랜드예요. 네, 그 브랜드인데 이 차는 얼마일까요?
BAIC인가요? 자, 아까 3배 한 10억?
한 12억 좀 넘습니다.
12억?
중국차란 말이잖아요, 이게.
네, 그렇죠.
중국 전기차인데 12억이라고요?
네. 근데 뭐 나름 뭐 유럽의 개발센터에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래도 중국차라고 생각했을 때 12억이면 진짜 엄청난 가격이죠.
중국 전기차를 12억을 주고 산단 말이에요? 누가 샀대요?
이 차는 누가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중국 자동차 브랜드가 12억짜리 차를 내놨다.
네.
게다가 전기차.
1000마력이 넘는데요.
아, 천마력?
네.
아니 뭐 전기 모터 막 하면 될 테니까. 여기 뭐 여기 현대, 넥소 분발해야겠네요.
<laughs>
아크폭스, 중국의 슈퍼카, 하이퍼카, 뭐 코닉세그, 부가티 이런 거하고 좀 이렇게 묻어보겠다.
같이 갈래. 이래서 제네바 때도 옆에 있지 않았을까.
아, 그랬구나.
부가티 옆에.
굳이 거기에.
<laughs> 되게 멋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근데?
이 뒤에서 보니까 꽤 멋있네.
이런데 다 윙 카본이고요. 안에도 다 이제 터치에다가 네.
아, 전기차니까.
그리고 이 비슷한 게 있었거든요. 이 차를 머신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트랙용. 그래가지고 안에가 조금씩 달라요. 레이스 버전.
이럴 수도 있군요. 또 뭐가 있나요?
이보다 더 비싼 차가 또 있어요.
이건 뭐예요? 못 보던 모양이고 엠블럼도.
그쵸?
문짝이 지금 이렇게 열린 거죠?
롤스로이스처럼 열려요.
코치도 뭐 아무튼 옛날 마차처럼.
네. 네. 사실 이 차는 중국 브랜드는 아니에요. 중동의 자동차 브랜드고요.
아, 중동.
유일한. 네. 근데 약간 가격도 <laughs> 중동스러워요.
이것도 한 10억 하나요?
이건 10억 정도가 아니에요. 얘는 한 21억 정도 합니다.
21억?
네. <laughs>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 차를 내놓고 25대 한정 판매하겠다 했는데 이미 다 예약 끝나고 살 사람 다 샀다 이거죠.
20억에 25대면은, 야, 매출이
차 만들만 하죠. 중동에서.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거 막 300km로 달리다가 살짝 건드리면 촥 열려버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문 열려. 공기의 저항을 많이 받겠는데요.
이 브랜드 뭐예요?
W 모터스라는 회사고요. 사실 이 차가 유명해진 거는 제 생각엔 그 분노의 질주에 라이칸이라는 네, 빌딩 사이를 이렇게 뛰어넘던 그 차 있죠?
아, 그 차 라이칸. 그거의 브랜드가 W모터스예요?
네. 여기 W 표시예요, 이게.
분노의 질주에 나왔던 차의 신버전인가요, 이게?
그렇게 보면 돼요. 후속 모델.
21억, 22억. 중국에서 이런 거 살 사람 있으니까 전시했겠죠?
네.
중국 부자들.
그렇겠죠? 그리고 이 차가 여기에 전시된 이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코닉이라는 전기차 브랜드와 협력을 해가지고 네, 전기차를 만든대요. 부스에 이제 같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걸로 좀 시선을 끌고 우리 이런 것도 있다.
네. 우리 전기차도 만든다 이제.
그리고 거기에 사이드로 브랜드를 아이코닉.
네.
사실 뭐 코닉세그 같은 것도 그냥 누가 집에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회사가 돼가지고 이게 착 이렇게 내놓은 거니까.
뭐 엔진도 따로 만들고 이런 게 아니라 사실 튜닝 업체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맞아요.
그렇죠. 그냥 여기서 사오고 저기서 사오고 해서 이렇게 조합해서 만들어 놓은 차니까
우리나라도 이런 브랜드 있었어요. 스피라라는 차를 만들던 회사에서 스피라는 이런 현대자동차의 엔진을 갖다가 개량을 하고 샤시를 기반으로 스포츠카처럼 만들었고, 맞아요.
디자이너들만 기용해가지고.
후륜구동 기반의 이런 차를 만들었는데 나중에 IT 업체가 그 회사를 인수해서 신차를 내놨는데 그때도 문짝이 좀 튀었어요. 문짝이 앞문짝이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거를 거꾸로 뒤에도 하나 달았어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뭐 또 있습니까?
되게 독특하다. 끝입니다.
비싼 차.
네.
아, 깜짝 놀랐네.
아마 저는 이 차가 끝판왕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그럼 총액이 얼마예요?
네.
지금 차 4대 소개했는데 21억에 12억에 4억짜리 2대, 3, 40억?
이 차 12억.
네. 아벤타도르 살 것 같은데. <laughs> 어쨌건 아벤타도르도 있겠죠? 이 차 사시는 분들은. 네.
그쵸.
어쨌건 저희가 상하이 모터쇼에서 본 아주 비싼 차들. 이거보다 더 비싼 차도 있었어요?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본 차 중에 이 차가 제일 비쌌어요.
아, 그렇구나.
21억.
그게 의외로 무슨 코닉세그 뭐 이런 게 아니라 중동의 w모터스. w모터스 <laughs> 저 지도에 검색하면 나올 것 같은데.
정비소로요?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상하이 모터쇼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렸고,
자세한 소식은 다음 카카오TV에 가시면 8개나 있습니다. 상하이 모터쇼 관련 영상이.
아, 우리가 너무 게을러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그 끝이 어색하다고 댓글 다시는 분도 있더라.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이제 뭐 끝.
끝.
네.
<laughs> 네.